예, 장관님.
네.
취임해서 지금까지 재직, 지금까지 얼마 되셨습니까?
<laughs> 예, 이제 한 3년 조금 지났습니다. 네.
그 박근혜 정부 5년 동안에 3년을 농업 정책의 수장으로 지금까지 계셨잖아요. 그동안에 애를 많이 써오셨는데 어떻게 자평을 하십니까? 농업 정책 만족스럽습니까?
뭐 하려고는 하는데 부족한 게 많이 있습니다. 부족한 게 많이 있다고 보고요.
예.
근래에 저희들이 정말 앞으로 농업을 그야말로 이렇게 좀 체질을 개선하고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하게 하려면 어떻게 할 건가, 이렇게 해서 농가 유형별 육성이라는 새로운 접근 방법 이런 것을 하나 내놨는데 그런 걸 통해서 조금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적표를 한번 봅시다. 지난 3년 동안에 정부 예산 중에 농업 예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차 줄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금요, 여기 보시면, 예? 과거 이명박 정부는 빼더라도요, 2014년, 15년 우리 장관님 재임 기간입니다. 정부 평균 예산 증가율이 전년 대비 4% 또 5.5% 이렇게 증가했는데, 농업 예산은 늘기는커녕 점점 더 축소하고 있어요. 줄었어요. 농업 예산은 농식품 예산이 2014년에 0.8%에 그쳤고, 작년도는 3.0%. 비중은 전체 국가 예산 중에 농업 비중은 또 점점 더 줄었어요. 3.8%, 3.7%. 이 예산은 단순한 절대 숫자가 뿐만 아니라 정책 의지의 표현이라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사이에 뭐 여러 가지 FTA를 하고 뭐 등등 해서 이 많은 예산이 필요했었습니다만은 그리고 그 예산 확보를 위해서 저희들도 나름 열심히 뛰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어려운 재정 여건이라든지 또 다른 쪽에 뭐 복지나 국방 이런 쪽에 써야 될 돈도 많고 이래서 충분히 확보를 하지 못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문제 뭐 그렇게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한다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농업 인구, 농가 소득 한번 봅시다. 지금 도시 가구 평균 소득 대비 농가 소득과의 격차는 점점 더 확대됐습니다. 적당히 확대된 게 아니라 심각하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시죠?
예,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냉정히 말해서 평균 소득으로 절반밖에 안 되고요. 농업 본연의 농업 소득만 따지면은 지금 제 자료를 보니까 거의 작년 한 해 기준으로 연간 소득이 1,126만 원, 월 평균 94만 원 수준입니다. 편의점 알바 최저임금 비슷합니다. 물론 농업 외 소득도 있지만 농업 본연의 소득으로 농민들이 최저 생계비가 안 되는 이런 소득을 올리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는 주무장관으로서는 좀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예, 그 몇 가지 이야기가 거기에 얽혀 있는데요.
예.
우선 예를 들어 농가 소득 중에서 농업 소득의 비중이 줄어드는 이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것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농간 혹은 농농 간의 이제 그 격차 문제 이런 것들인데, 제가 그 지난 80년대 중반에 이 농가 소득 연구를 쭉 했었는데요. 정부 연구. 그 당시에 일본의 경우 농외 소득이 한 70%, 대만도 비슷했습니다. 지금은 아마 더 할 겁니다. 우리 지금 그 농가 소득이, 농업 소득이, 농가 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30% 정도인데요. 한 20, 30년 전에 일본이나 비슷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사회가 이렇게 산업화할수록 농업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이 떨어지는 것, 이것은 뭐 어느 선까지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두 번째로 이 농가소득과 격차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그 농가소득 내에는 말씀드렸지만은 80세 이상 농가, 농업 경영체가 10만 가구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도농 간에 이게 도시 근로자하고 직접 비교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고요. 근래에 들어서는 이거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그 2012년하고 지난해하고 비교하면은 농가 소득이 상대적으로 조금 늘어났습니다. 늘어나고 있고 한데 이것을 가지고 잘했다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이 농가 소득 구조가 취약하다. 좀 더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농업은 나라의 근본이고 생명산업이고 안보산업이고 앞으로 농업을 직접 챙기겠다. 혹시 누가 하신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예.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신 이야기입니다. 직접 챙기셨는데 물론 주무장관 제끼고 챙길 수는 없는 거고요. 좀 죄송한 질문이지만 이 농업 이 실태, 이 점점 어려워지는 농업 현실에 대해서 대통령하고 직접 이 문제 가지고 심도 있는 대화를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희들이 지금 그 취임을 하면서부터 그러니까 이 정부 출범 시부터 농업, 농촌, 식품산업 발전 기본계획, 박근혜 농정의 5년 동안 로드맵을 만들어서 일관성 있게 지금 추진하고 있고 부분적이지만 지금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 그중에 예를 들자면 이제 소득이라든지 수출이라든지 이런 쪽에 증가가 조금 이런 증가세로 돌아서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은 그 외에도 스마트팜이라든지 6차 산업 등등 이런 쪽에서 조금은 이렇게 변화의 기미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이런 그 농업, 농촌, 식품산업 발전 기본계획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대통령의 철학, 생각 이것을 반영을 해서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시간이 좀 제한돼서 마지막으로 하나 묻겠습니다. 쌀값 인상 17만 원을 21만 원으로 하겠다. 이게 저 대한민국 전체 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방방골골 붙었던 플래카드입니다. 물론 장관님 취임 전에 일이고 대선 공약입니다. 암만 공약이라도 그렇지 이 17만 원, 21만 원대로 하겠다는 이 공약에 대해서 혹시 알고 가셨습니까?
그 문제를 저도 그 질문을 여러 차례 받았어요. 그 사이에 도대체 그런 공약이 있는지 공약집을 한번 가져가서 확인을 해보자.
예. 예.
공약집에 그게 어디든지 없었습니다.
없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께서 그럼 실제로 직접 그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느냐 확인해봤지만 그런 걸 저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럼 이 플래카드에 붙은 이 사진은 위조된 겁니까, 그럼?
그래서 그 프레카드가 아마도 모르긴 해도 좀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어디 뭐 지역에서 누가 이렇게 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모르되 그 당시에 쌀과 관련한 대통령의 공약은 고정직불금 70만 원을 100만 원으로 올리겠다.
예.
그런 것이었고 그것은 이미 관철을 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17만 원이 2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뭐 또 17만 원일 수도 있고, 뭐 시장 논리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수급 문제도 있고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런 이 쌀값 문제만 하더라도 이런 지금 현재 14만 원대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심리적 저항선도 무너졌고 또 더 추락할지도 모르는 불안감도 갖고 있는 건 사실이죠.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생산 조정을 하고 수급을 맞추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장관님 생각으로 지금 쌀 농사 짓는 사람 분들이 나도 납득할 수 있는 쌀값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생산비를 따지자면은요, 쌀 생산비 하면은 대략 아마 정확하지는 않지 11만 원 이 선일 겁니다. 11만 원 가마당. 지금 현재 우리가 쌀값 14만 3천 원이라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목표 가격으로 보상해주는 수준이 적어도 18만 8천 원 목표 가격의 97%는 보장을 해주고 있단 말이죠. 변동직불금으로.
그러면은 이것이 그렇게 예를 들면 생산비 11만 원하고 18만 8천 원에 97%하고 비교를 생각을 해보면은 다른 작물보다는 이게 그래도 이게 가격이 안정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쌀 생산이 많이 늘어나서 지금 이 재고가 과잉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가격이 괜찮아서 생산 늘었다고요? 지금 그 이야기 하시는 겁니까?
그 가격이 괜찮아서 뭐 좋다 이런 뜻이 아니라 쌀농가의 소득이 상대적으로 다른 작목에 비해서 낮습니다.
예, 예.
낮지만 적어도 생산비와 이 가격하고의 관계는 그런 사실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지금 쌀 적정 재고가 지금보다 2배가 더 재고가 지금 쌓여있지 않습니까?
뭐 대체로 그런 셈입니다.
거의, 예. 내년에 또 40만 톤 이상 또 의무 수입해야죠.
네,
그것도 늘어나는 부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정산하다가 수입하는 분량까지 하면 내년에 재고가 더 늘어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수 있다고 보고 지금 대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대책에 보고 때 좀 구체적으로 말씀이 없었는데, 그 앞으로 제가 서면 질의하겠습니다.
네,
좀
그렇게, 예,
재고 관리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정책이 서 있는지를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완영 의원님 순서입니다. 질의해 주십시오.